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배경이 되는 간도 지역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, 당시에 간도 지역의 정세나 상황이 어땠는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아, 나는 어, 삼십구 년도생인데 어, 해, 해방 후에나 그때도 이 간도가 우리는 한국 땅, 조선 땅이라고 생각했지 중국 땅이라고 생각한 적은 없거든. 왜 그런가 하면 간도에는 그때 거의 백분의 구십이 에, 저 조선인들이고 저 한 십 퍼센트 중국인이 있었다 하지만은 그들은 적지 않은 사람들은 그때 만주, 만주인들이 여진족들이 중국인화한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저 소수민족들이 중국인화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 진짜 중국인들은 얼마 정말 얼마 안 됐거든. 그리고 우리 학교 다, 다녀도 그때는 다 조선 사람만 그렇게 학교 다니는 거 봤지 중국 사람들이 학교 다니는 건 못 봤거든. 왜 그런가 하면 중국 사람들은 애들이 나면 그 걷기 시작하면 후에는 일하는 걸 배워주지 공부를 안 배워주거든. 그때 그 여진족들이나 그 사람들이 그 영향이 있어 그런지. 그래서 매우 큰 도-, 곳에나 가야, 큰 도시나 이런 데 가야 중국인 학교가 있지.
큰 도시.
그, 그때는 도시화 안 됐기 때문에 매우 많은 광범한 저 농촌에는 중국인 학교를 우리는 한 번도 못 봐, 못 봤거든.
근데 조선인 학교는 다 있었어요?
홍, 조선인들은 벌써 한 일곱, 여섯, 일곱 살이면 다 학교 보내고 다 공부시키거든. 집에서 일 시킨 사람이 없었거든. 그게 완전히 달라. 중국인들은 어, 벌써 어리, 어렸을 때부터 일부터 배워주거든. 농사일 어떻게 하고, 뭐, 말은 어떻게 몰고, 뭐, 손은 어떻게 몰고 이런 거 배워주거든. 양, 양치기는 어떻게 하고 이런 거 배워주거든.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 사람들이 그 공부시키는 학교도 그 완전 달랐지. 우리는 어렸을 적에부터 조선 글을 배우고, 그리고 조선 역사를 배우고, 조선 시조도 배우고, 그렇게 했고, 우리는 다 지냈거든.
아, 그런 걸 다 배우셨어요.
어, 그래. 우리는 그랬지.
조선인 선생님이?
조선인인 선생님이고, 교과서 다 그렇게 했지.
뭐 교과서랑 다 있었겠네요.
그리고 저 그때는 우리는 심지어 시조도 이런 것도 다 조선 걸 했지. 중국과는 정말 관계없어. 해방 후에 금방 후에 나오는 것도 뭐 대추나무 아홉 선대 운물 있는 곁집일세 이게 생각나는데, 그게 뭐인가 하면 그 대추나무 아홉 그루 선 그, 어, 아니 그 교과서가, 그러니까 그때는 간도에는 대추나무가 없거든.
그게 뭐예요? 시조예요, 그게? 왜요?
추워서 그런 모양이야. 그게 대추를 안 심어.
어, 그런데 대추나무 아홉 선대 운물 있는 곁집일세 한데 그게 다 한국 거 그대로 갖다가 배웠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. 어,
그러면 또 기억나는 뭐 시조 같은 것 좀 읊어주실 수 있어요?
어, 시조도 우리 배웠을 적에 어렸을 적에 시조도 삭, 어, 삭풍은 나무 끝에 울고 명월은 눈 속에 산대하면 그 카드가 있었어. 그 다음에 그 밑에 절반은 저 또 다른 사람이 그걸 배, 보지 않고 그걸 이어가야 돼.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. 그럼 또, 또 어느 사람이 그 여러 앉아서도 그래서 잘한 사람이 제가 얼른 그걸 이어야지. 뭐 고국, 고국 산천을 이리야 있으련만 시절이 하수상하니 올똥말똥하여라. 그 사람이 점수를 얻는 거지. 이런 식으로 시조를 배웠거든. 그 다음에 무슨 에, 뭐 이제처럼 장백산의 길을 걷고 백, 뭐 백두산의 길을 걷고 두만강의 말 씻기니 뭐 우리 아니 사나이냐 하면 또 다음 사람이 누구가 그렇다 릉영각상에 네 얼굴 그릴고 이런 걸 이어가면 그 사람 또 그 사람 점수를 얻거든. 이런 식으로 서로 경쟁적으로 시조를 배웠길래 지금도 많이 생각나. 그리고 문학에서도 그렇잖아. 저 뭐인가 서경이 서울이 말하란, 서경이라는 건 이전에 평양을 서경이라고 했거든. 서, 서경이 서울이 말하란, 서, 서경도 서울이지만은, 예, 닭곤대 소성경 고요한 닭, 닭, 닦아 나온 평양을 사랑합니다. 사, 근데, 근데 괴실한데 우러검전노이라. 근데 그렇게 떠나면서 그 이게 뭐인가 그때 기생이 시, 지은 시인데 닭곤대 우러검전이라. 다, 닭곤대 쏴, 저, 아, 이거 또 왜? 괴실한데 우러검전이나. 그때는 괴실이라는 게 사랑이거든. 사랑해 준다면 우러러 쫓아가렵니다. 이제 괴실한데 우러검전이나이다. 이런, 이런 거 있거든. 구수, 그게 서경별곡이기야.
그 제목이 뭐예요?
그 다음에 뭐, 어, 구슬이 바위에 디신달, 끈이, 끈, 아, 저, 끈이 딴 그칠일까, 그칠일까. 구슬이 바위에 떨어져 부서진들 그 끈이야 어찌 부서지겠습니까? 그 끈이라는 건 당신과 나 사이의 끈끈한 그 정의야 어떻게 끊어질 수 있겠나 이런 걸 했는데 말, 막, 말도 짧고 그때 그 시조가 하, 참 좋은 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.
그 지금까지 기억하신 거 보니까 공부를 되게 잘하셨나 보네요.
그때 그게 아, 공부도 뭐 잘 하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예, 저 그래도 항상 제일 위에 있었지. 어,
근데 그걸 아직까지 기억하시는 게 대단하시네요.
어 그래. 그래서 나 학교 때 삼 등 아래는 안 내려갔어. <laughs>
근데 그, 그 자체가 완전히 제대로 된 정규 교육을 했다는 거잖아요.
그리고 정규교육을 했지. 결국 선생들이 그 숙제, 숙제 대신에 카드를 나눠줘서 그 다음에 이 뭐, 에, 한 사람이 그 사람이 돌아, 그 사람이 뭐 할 적에는 자기가 그것도 그 시조의 앞부분을 이룬다고. 그게 뭐, 이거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역. 다음 사람이 누, 그 여러 중에서 그 뭐, 먼저 손든 사람이 그걸 이, 이어가고 뭐 고국산천을 잊을리야 있으련만 시절이 하수상하니 올똥말똥하여라. 그럼 그 사람이 점수를 또 얻는 거야. 그런 그런 방법으로 시조도 우리 공부를 했거든. 어, 그때는 뭐 관동별곡이요, 서정, 서경별곡이요, 별걸 다 그때 했어. 아, 참야, 그거 지금도 조금만 읽으면 그게 또 다시 나오겠는데, 이제는 한, 한 칠십 년, 칠십 년도 더 잊고 살았으니까 많이 잊어졌어. 아,
그렇게 조선 교육, 조선 역사, 문화까지 교육, 바, 교육을 받으시니까 거기 당연히 조선인, 거기도 간도도 조선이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셨겠네요.
다 배웠지. 그렇지. 그때는 중사람도 눈에 띄우는 게 얼마 없, 없고, 그게 뭐 이런 행정관이고 뭐 이거 하는 사람들 다 그게 저 조선인들이었거든.
어,
그러니까 자기 나라라고 생각했지, 그게는.
그러니까 그 당시에 쉽게 말하면 조선족 일 세대는 당연히 거기가 조선이라고 생각하고 나도 조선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겠네요.
그리고, 그리고, 어, 행정관들도 다 조선 사람이고, 그러니까.
근데 그 이후에는 그 조선 역사를 가르치진 않았죠. 그 이, 이후에.
그 외에는 우리 후배들이 지금 조선 역사 고구려 신라 백제도 모른다고, 무슨 말인지 모른다고.
그러면은 그게 몇 년도까지 조선 역사를 가르쳤어요?
그거 아마 오십, 오십 년대 말까지 거야.
그때 이후로는 조선 역사를 가르치지 않은 거예요?
중국 정부에서 다 금지시켰지.
왜, 왜 금지시켰어요?
오, 민족성을 갖고 중국에 잘 동화되지 않고 자기 민족에 대한 그게 똘똘 뭉치면 안 좋으니까. 그리고 또 어떤 거는 말이야, 그 민족성이, 민족성을 오래 그 지닐까봐 빨리 중국에 동화하라고 그 민족성과 관계 있는 건 다 말살했지요.
어,
그래서 심지어 노래도 그저 백마를 달리던 고구려 싸움터다 그 노래 있잖아. 파묻힌 성터 위에 청로새는 간도간다. 이런 노래랑 다 금지시켰고 그다음에 없어.
그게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?
있어. 그게 옛날에 고구려 그거 고, 고토에 가서 여행하는 것처럼 다니던 그런 노래라 했는데 다 금지시켰어. 우리는 다 불렀는데.
어, 그 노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 방금 그 노래?
어, 그게 이 절이 백마를 달리던, 지금도 노래 책에 있어. 고구려 성터다 파, 파묻힌 성터 위에 성터 위에 청노새는 간다 간다. 청노새라는 게 저 노새 중에서도 검은색을 청색이라고 하거든. 우리는 풀을 청차라고 하지만 중국 사람들은 청색이라나 옛날에는 검푸를 청이지 그저 푸를 청이 아니라고. 이게 청색이라고 하면 새까매면서도 푸른색이 나는 걸 그걸 청색이라고 했거든. 청노새도 그 검은 노새를 청노새는 간다 간다 이렇지. 그런 그런 노래가 있어. 생각하면 그 옛날에 우리 고구려나 이런 걸 생각하며 부를 수 있는 노래는 다 금지시켰어. 그 다음에 뭐, 어, 다 그랬지.
어, 중국 정부에서.
그 다음에 뭐, 저 심지어 백제를 생각하며 부르던 그런 노래까지도 다 그거 금지시켰어.